헤른후트와 함께하는 말씀 그리고 하루. 오늘의 말씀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더욱 은혜되길 바랍니다. 나는 내 심정을 주님 앞에 털어놓았습니다. 사무엘상 1장 15절입니다. 그 여인은 비스듬히 기대 식사하고 있는 예수의 뒤에서 발치로 다가왔다. 그녀는 펑펑 울었고 예수의 발이 그녀의 눈물로 젖었다. 그녀는 머리털로 예수의 발을 닦고 입 맞추고 기름을 발랐다. 누가복음 7장 38절입니다. 우리 벽에가 혼란스러운 꿈들 때문에 눈물로 젖었습니다. 그러나 우리의 무기력한 빈손에서 비둘기가 다시 날아오릅니다. 힐데 도민입니다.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살아가시길 바랍니다.